안녕, 곰돌이의 생각에 곰생이야. 오늘은
돌싱글즈 연애 못하는 남자들의 비법이란 제목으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. 어제 방송된 돌싱글즈에서 호주에서 이제 커플이 된 명은과 동건이 이제 또 데이트를 하는 장면이 나왔어. 근데 동건이 보여준 대화는 진짜 연애를 못하는 사람들의 모든 집합체를 다 보여준 것 같아. 연애 못하는 사람들이 저지르는 그 실수, 그 화법을 온갖 그냥 무슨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말을 하지 말라는 그런 뭔가 경각심을 주는 듯한 그런 연애에서 하지 말아야 할 모든 말을 다 쏟아낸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마치 내가 지금은 연애 고수지만 나도 20대 때 되게 약간 동건이 같은 이런 모습을 한 적이 있었거든. 나도 막 대학생 때 연애 잘 몰라가지고 그때 모습을 보는 것 같았어. 내가 20대 대학생 때 했던 그 모습을 어제 방송을 보면서 내가 마지막에 자료화면 넣었으니까 한번 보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해. 보통 연애 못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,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거는 사귀기 전에 썸 탈 때 말하는 거야. 썸 탈 때의 모습. 썸 탈 때는 사귀는 건 아니니까 좀 조심스러울 수 있잖아. 근데 동건이 했던 실수가 뭐냐면, 그러니까 보통 동건뿐만이 아니라 연애 못하는 사람들이 썸 탈 때 하는 실수가 뭐냐면 자꾸 그 여자한테 확인하려고 해. 동건이 어떻게 했는지 알아, 어제? 마지막에 보면 알겠지만 동건이 계속 이렇게 말을 해. 명은이한테 너는 날 어떻게 생각해? 너에게 난 어떤 사람이야? 내가 너랑 잘 될 가능성은 있는 거야? 계속 주구장창 이런 말을 하는 거야. 너의 마음이 어떤지 말을 해줘. 이렇게 말을 하잖아? 여자들은 이 남자에 대해서 썸 탈 때 호감이 있더라도 그 말을 듣는 순간 학을 때, 그러면서 내가 장담하건대 100% 부정적인 말밖에 안 나와. 왜냐? 남자가 계속 여자한테 그렇게 요구를 하잖아? 너에 대한 나의 마음은 어때? 너에게 나는 어떤 사람이야? 계속 이렇게 말을 하면 이 사람 되게 루저처럼 보이고 자신감 없는 사람처럼 보이고 되게 쪼다처럼 보이고 되게 초조해 보인단 말이야. 아, 이 사람은 되게 자신감이 없는 남자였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야. 그 말을 뱉는 순간, 그 말을 뱉는 순간부터 그 남자는 그 여자한테 을이 될 수밖에 없어. 그리고 그 이후부터 그 남자는 그 여자한테 더 잘 보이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되고 여자가 갑이 되는 거야. 그 말을 한 순간부터. 썸 탈 때는 절대 그 여자한테 마음을 확인하려고 하면 안 돼. 그 말을 던진 순간부터 여자는 100배의 부담감이 오기 시작하고 그 남자에 대해서 호감이 사라지기 시작한단 말이야. 근데 동건이 어제 보여줬던 그 모습은 <laughs> 내가 지금 말한 모든 걸 다 했어. 모든 걸. 그러니까 여자가 호감이 생기더라도 학을 떼기 시작하지. 아, 이 남자는 되게 불안한 사람이구나. 초조한 사람이구나. 자신감이 없는 사람이구나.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야. 그래서 어제 동건의 모습을 보면서 내 20대 때 내가 연애 진짜 못할 때의 모습을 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. <laughs> 그래서 앞으로 연애를 뭐 하려는 사람 아니면 연애가 잘 안 되는 사람은 왜 내가 썸을 탈 때 여자랑 자꾸 연락이 끊기고 여자가 갑자기 나한테 뭐 연락하지 말자 그러고 그러는 이유는 어제 동건이 했던 그 모습을 보면 돼. 내가 여자한테 뭔가 자꾸 여자의 마음을 확인하려고 하지 않았나, 아니면 자꾸 뭔가 부담을 주는 멘트를 하지 않았나, 그런 걸 생각하면 된다고. 썸 탈 때는 이렇게 여자한테 뭔가 본인에 대한 마음을 확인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연애를 하면 돼. 그냥 썸을 타면 된다고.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자가 물어보게 돼 있어. 먼저 여자가 오빠, 우리 무슨 관계야? 오빠에게 나는 어떤 사람이야? 그 말 하면은 그냥 그 여자 손을 잡으면서 우리 이런 관계야 하면서 <laughs> 스무스하게 넘어가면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썸 탈 때 무조건 남자들이 부담을 갖는 게 내가 볼 때는 고백을 해야지 썸에서 사귀는 단계로 넘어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. 나 한 번도 고백하고 사귄 적 없어. 그냥 썸 타다가 자연스럽게 그냥 손잡고 자연스럽게 사귀었다고. 한 번도 나 고백한 적 없다니까. 그래서 절대 썸 탈 때는 여자한테 마음을 확인하려고 하지 마. 그 순간 니는 을이 돼버리고 니는 초조한 사람, 불안한 사람, 자신감 없는 사람이 돼버리고 썸 탈 때 너에게 호감을 가졌던 여자도 네가 그 말을 한 순간부터 니를 을로 보기 시작한다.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런 행동은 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사귀면 돼. 그래서 아까 내가 말했지만 여자가 먼저 그런 말 나온다니까. 자연스럽게 사귀게 되면 오빠, 오빠에게 나는 어떤 사람이야? 오빠, 오빠는 나에 대한 마음이 어때? 이런 말이 나오면 그냥 사귀기 시작하면 되는 거야. 절대 남자 입에서 먼저 그런 말이 나오면 안 된다. 그걸 말하고 싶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자료화면 한번 보시고 이상 곰돌이의 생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.
안녕.
어떤 거 같아? 그냥 솔직하게?
근데 이제 이성적인 부분은 사실 잘 모르겠어. 그러니까 내가 막
너한테는 난 어떤 사람인 것 같아?
만나볼 생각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죠.
그냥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. 부담 없이.
<laughs> 아니, 오빠, 근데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, 나는.
그래?
당연하지.
아, 그런 건 배제하고 그냥 지금 너의 마음만.
내 마음? 사실은 나는 아직은 초기 단계. 근데 이걸 말하는 게 부담이 안 된다고 말하는 건 말이 안 된다고, 오빠. 생각을 해봐. 당연하지. 빨리 말해줘, 이거야. 빨리 말해줘라, 이건데. 이거를 어떻게 <laughs> 말해줘야 되는 거지? 기다려봐. 내가 생각 좀 해볼게.
그래서 가능성은 있어? 그래서 가능성은 있어?
<laughs> 이거 봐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
왜?